어, 오늘 제가 선택한 색상은 문스톤입니다. 회색. 밝은 것보다는 오늘 현재 명도, 명도보다 좀 톤 다운 되는 걸 원하셔서 선택한 색상입니다. 기혼부니까 착색 용도로만 활용하기 위해서 일 점 팔 퍼센트의 혼합으로 일 대 일 비율로 해서 기혼부에 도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염색약을 도포하시기 전에 섹션을 탑니다. 그래서 기혼부만 브러쉬로 해서 정리를 하시고 기혼부 위주로 도포를 하신 다음에 기혼부 위주로 기혼부 위주로 도포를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브러쉬에 남아있는 애를 붓터치 위에 얹어서 색상에, 어, 색상만 플러스하는 기법입니다. 그래서 붓터치라고 합니다. 네, 그럼 이와 같은 방법으로 전체 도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